이렇게 생각할 때 남자야 여자라는 건 뭐냐? 오직 사랑이라는 것을, 진짜 사랑이라는 걸 보여주게 한 하나의 모델이다. 응? 하나의 원형이다. 알겠어요? 네. 여자 남자가 완전히 사랑으로 하나 된 것은 우주의 통일적인 획이다. 응? 여러분 뭐 이런 얘기하면서 너걸 뭐 남하는 사람들 부채를 사랑할 때, 사랑하는 남자 여자들이 사랑할 때 클라이막스 그 자리에서 나 나 어 정신 가져와 그래요? <laughs> 아이고 내가 원고 쓰던 거 답을 결론을 못 내서 에, 에, 저, 어, 이, 이문 question mark를 이거 못 쳐서 가져와 그래? 그건 절대적이야. 거기서 그, 그, 하, 꽉 차. 이상한, 왜 이상하게 웃노? 그 교주님이 그런다고 해서 이상한 생각하지 말라고. 내가 그, 말하다가 내가 떨어질 뻔했네, 이게. 자, 그렇게 볼 때, 남자의 세계요, 소원이 뭐요? 할 때 뭐요? 여자다! 그 결론 맞어, 안 맞어? 여자의 소원이 뭐요? 만국만세. 마이너스 남자들 대 플러스 대해서. 어? 마찬가지야. 남자 여자 여, 여자는 남자다. 그 남자 여자에서 뭘 할 거야? 거기에 쌍것이 생기고 좋은 것이 생겨. 원칙대로 만나면 좋은 것이요, 비원칙대로 만나면 쌍것이 되는 거야. 쌍놈의 새끼. <laughs> 새끼는 새끼인데 원칙이 안 되고 말이요. 못된 놈의 새끼. 못되는 모적이 됐다는 거지. 쌍놈의 새끼는 원칙적 쌍을 가져야 할 텐데 외도, 외도라고 그러잖아. 외도. 외도. 돈 도야. 백개 또라는 것이. 백개 또 돼서 내도. 내도라는 말도 있어야지. 이렇게 볼 때 돈을 도둑질한 거, 돈 도둑질 백만 원, 천만 원, 일억쯤 한 거고, 그 다음에는 권력을 도둑질한 것도 권력 도둑질 많잖아. 지식 도둑질 도둑질을 하는 거야, 지금은. 소련 같은 데 이제, 이제 과학기술 도둑질하는 거야. 도둑질하고, 사랑 도둑질하고, 이 네 가지 도적 중에 어느 것이 죄가 제일 약할까? 제일 강할까? 강할 건 물어볼 거 다 아는 거지. 어느 것이 약할까?
응? 그 도적놈 중에 제일 용서할 수 없는 놈은 사랑의 도적놈이야. 그 부정하는 사람 손들어. 도적놈 중에 제일 지옥 밑 창갈 사람은 뭐 얻은 거야? 사랑의 도적놈들. 그러면 하나님은 말이야 사랑이신데 예수님도 사랑이지. 예수는 원수를 사랑해라 했다. 이런 문제를 원수를 사랑하려면 원수를 사랑하라 하라 하게 된단 말이야. 어? 이게 논리적인 모습이야. 왜 원수를 사랑하면 사탄 악마는 왜 사랑 못해? 응? 이게 문제예요. 원수를 사랑하는 예수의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의 아 예수의 아버지인데 예수의 아버지 예수 앞에 있어서 악마를 왜 사랑 못해? 무엇으로 해명할까요? 무조건 그, 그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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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조건 믿어가지고 뭐 어떻을 것 같아? 오늘 과학이 발달한 그 컴퓨터에 있어서 몇방 몇백만 무지 일초를 중상 그것도 안 맞, 안 맞아도 핀터가 인공의 핀터가 아, 달려나가는데 그런 시대에 들어왔는데 그저 무조건 무조건 믿으면 천나가 그런 엉터리 어디 있어? 나 무조건 저 땅 치면 주먹을 안 깨지는만 쳐보라고. 주먹 깨져야지. 그게 원칙이야. 대가리가 깨져야지. 안 깨지면 깨지게 만들어야지. 이놈의 자식 원칙 비법적인 존재야. 그 뭐라고? 하나님은 사랑이고 예수는 사랑인데 왜 아 사탄 마귀를 왜 못 사랑해? 가라래야 돼. 무슨 원수냐? 사랑을 저버리는 원수야. 사랑의 원수야. 하나님 앞에 간부야. 간부. 간부 알죠? 간부. 여자 셋이 간자지. 이야, 참 아름답다. 여자 셋이니까. <laughs> 간부. 간부. 그, 어, 어, 간부하게 되면 남자 간부도 이렇게 쓰고 여자 간부도 이렇게 쓴다고? 무슨 부자 써요? 왜 지하 부자 쓸까? 세 여자 한데 깔려있는 녀석이다, 그 말이야. <laughs> 그래서 그 바람제비 아니야? 그럼 참, 이, 나의 한, 한가만 돈 말이야. 그 참 계시적이야.